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시 숭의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 현장은 이안 테라디움 제물포 현장입니다. 이안 건설사에서 지은 현장이고요. 여기는 지하 3층부터 지상 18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28세대고요. 지하 주차장도 자주식으로 정말로 잘 돼 있습니다. 이안 테라디움 제물포 이 현장은 뭐 인기도 많았던 현장인데 아직까지 저렴한 분양가 세대도 남아 있고요. 27평을 사용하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구조가 정말로 잘 나와 있고요. 특히 공용 공간이랑 안방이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여기 1층에는 벌써 편의시설들이 많이 들어와서 뭐 지금 커피숍 등 편의점, 뭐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주변은 1호선 제물포역과 도원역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도보권으로 역도 이용 가능하고 홈플러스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고속도로 진입로도 코앞에 있고요. 대형병원, 유비스병원도 앞에 있고 인하대병원도 이용 가능합니다. 그 정도로 인프라가 굉장히 좋고요. 여기 지금 분양가는 온라인상으로 말씀 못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주금도 최저 실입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뭐 기대출 조금 있다고 하셔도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그것마저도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 전실부터 제가 꼼꼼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18층 건물 중에 제가 18층에 올라와 봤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면은 저기 끝에 있는 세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실평수 거의 27평을 사용하고 이렇게 전실 부분부터 굉장히 널찍합니다. 신발장 총 12칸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 부분부터 포세린 타일로 깔끔히 시공해 놨습니다. 여기 일괄 소등등도 보이고요. 이 전실 크기만 보면은 어디 40평대 아파트처럼 전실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나온 타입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꺾여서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데 중문 지나서 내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처음 보셨던 거실 부분부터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폭이 굉장히 넓고 층고도 굉장히 높아서 딱 들어오자마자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일단은 거실 폭을 말씀드리면요, 4.4m 정도 사용하는 거실 폭이고요. 예, 층고도 2.5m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집보다 20cm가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도 저기 거실 창 끝쪽이 아니라 중간 쪽으로 빼놨습니다. 이러면 더 배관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웬만하면 거실 쪽에 많이 빼는데 여기 가운데 뒀기 때문에 거실이든 주방이든 시원하게 에어컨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즘 인테리어 하는 것답게 여기 메인 등 없이 여기 마그네틱 조명도 곳곳에 해놨고요. 간접 조명 등 깔끔히 등도 시공해놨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타일형 강마루 시공해놨습니다. 타일과 강마루의 단점을 보완한 수분과 찍힘에 강한 강마루라고 하네요. 예, 거실도 여기 18층 중에 18층 제일 높은 층 탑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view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저기 앞에 멀리나마 저기 바다도 보이는 ocean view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서향 쪽이라서 채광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 지금 저층도 막힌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층 저렴한 거 선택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개방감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고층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파 자리도 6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 TV 자리도 넉넉한 TV, 대형 TV 85인치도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 폭이 4.5m 정도 되기 때문에 큰 TV를 배치하셔도 이질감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이런 협탁 같은 거 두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11자 주방형입니다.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이 가운데 있고요. 여기를 식탁 대용으로 쓰실 수 있게 무릎 공간을 파놨고요. 아니면 기존에 쓰시는 식탁을 들고 오셔도 이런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연장해서 쓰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안쪽에 사각 싱크볼 깊게 마련되어 있고 상부 쿡탑, 오픈형 후드까지 파세코 제품으로 사용했고요. 여기 지금 냉장고 박스가 있는데 총 4칸이 들어갑니다. 이건 기본 옵션이고요. 지금 여기 추가 냉장고까지 총 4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밑에도 무릎 공간 마련해 놨고 밑에 하부장 굉장히 빼곡히 들어와 있고 여기 지금 키 큰 장도 넉넉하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깊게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밥도자리, 저기 광파 오븐 자리, 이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안쪽에는 이런 수납 공간도 넉넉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까지 다 수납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보는 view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옆에 이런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널찍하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세탁기, 건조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주방 옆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납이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방 옆 다용도실까지 만나봤고요. 안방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넓은 거실 옆에 넓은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폭이 이렇게 영상 속에 보시는 대로 굉장히 넓고요. 이렇게 큰 침대가 들어가 있지만은 양옆에 이렇게 여유로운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폭을 직접 재서 말씀드릴게요. 예, 3.5m에 3.4m 사용하는 대형 안방 크기고요. 여기까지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방 옆에도 커다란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는데 전혀 막힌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여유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시스템 장을 둘러놨는데 저는 붙박이장을 선택할 것 같고요. 넉넉한 붙박이장이 설치 가능해서 부부 옷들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스위치, 이것도 스위치도 좀 기존에 있는 집, 우리 집에 있는 거랑 좀 많이 다르죠. 고급스러운 스위치도 사용했고요. 온도 조절기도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부 욕실인데 이런 식으로 세면대도 고급스럽게 시공해 놨고요. 여기 거울장도 커다랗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레이색 톤의 타일을 다 시공해 놨고 수전도 매립형으로 깔끔히 시공해 놨고요. 옆에 양변기랑 여기 지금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도 매립형으로 다 수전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조적 선반에 옆에 샤워기가 없는데 샤워기는 여기 천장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장에서 샤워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샤워 호스도 있기 때문에 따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배수구도 이렇게 깔끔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 단을 낮춰놔서 물튀김도 물빠짐도 잘 빠질 것 같습니다. 예, 안방까지 이렇게 만나봤고요. 다시 거실 지나서 나머지 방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양옆으로 오른쪽 왼쪽 서브룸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도 그레이색 톤의 타일 시공 깔끔히 되어 있고요. 여기 샤워 공간 이렇게 매립형 수전 똑같이 되어 있고요. 선반에 여기 샤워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파티션이 조그맣게 쳐 있어서 물튀김도 덜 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세면대도 호텔식 세면대로 진짜 고급스럽게 시공해 놨습니다. 여기도 거울 수납장 커다랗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제일 작은 방인데 그렇게 작은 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여기는 워낙 거실이랑 안방이 크기 때문에 작은 방들이 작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책상, 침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방 크기고요. 말씀드린 대로 여기 온도 조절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기순환기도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베란다 공간이 조그맣게 나와 있는데 여기도 커다란 채광창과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고 여기는 뭐 잔짐 같은 거 보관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끝에 커다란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여기 디스플레이 된 것처럼 책상, 침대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옆에 3단짜리 슬라이딩, 뭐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온전한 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현장 이안 테라디움 제물포 현장을 제가 소개해 드렸고요. 위에 옥상이나 밑에 1층 공용 공간도 굉장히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신경 많이 쓴 오늘의 현장이고요. 지금 분양 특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빨리 서둘러서 집 구경 오셨으면 하고요. 주변 환경도 굉장히 좋으니까는 한번 직접 오셔서 다 꼼꼼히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